네, 안녕하세요. 처인원예종묘 대표 박기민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지만 추석 끝나고 시월 추천 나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나무들도 많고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게 느낄 만한 나무들도 모아서 한 다섯 개 정도 준비를 했으니까 제 설명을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수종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할인 행사도 늘 하던 대로 함께 진행을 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를 해드릴 수종은 분꽃 중에 던이라는 품종입니다. 흔히 새벽 분꽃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던이라는 말이 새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새벽 분꽃 또는 던 분꽃이라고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분꽃은 가막살 계열, 그러니까 학명으로 따지면 바이버니움에 속하는 그런 나무들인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불두화나 설구화 같은 것들도 다 분꽃, 가막살 나무에 속하는 이 바이버늄 계열에 속하는 나무들입니다. 그런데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이 설구화나 불두화 같은 경우는 잎이 먼저 나오고 꽃을 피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사월 중순, 늦으면 오월 초까지도 꽃이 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분꽃 같은 경우는 조금 경우가 달라요. 이 던 분꽃, 우리가 흔히 유럽 분꽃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이파리가 나오기 전에 꽃이 맺히거나 아니면 이파리가 나옴과 동시에 꽃이 맺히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일찍 개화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불두화나 설구화 같은 것들은 다 흰색 꽃을 가지고 있죠. 흰색 꽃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이 던분꽃은 연한 핑크색 톤을 가지고 있어서 아무래도 분꽃 중에 이 핑크 색깔이 들어가는 것들은 원래도 인기가 엄청 많을 뿐더러 번식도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희소성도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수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 가을에 심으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정원 수종 중에 내년 봄에 가장 빨리 꽃을 볼 수 있는 수종 중 하나가 바로 이 새벽 분꽃, 던 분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동에도 굉장히 강하고 키우기도 편하고 또 봄에 수국 같은 화형을 가지고 있으면서 분홍색 컬러도 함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수종입니다. 다음 소개를 해드릴 건 금목서라는 나무입니다. 아마 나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만한 그런 수종이라고 생각이 들고, 남부 지역에서 가을 나무 중에 가장 사랑을 받는 게 바로 이 금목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는 이 목서 계열이 은목서와 금목서로만 나뉘어서 유통이 되는데, 이 금목서 안에도 사실 노란색 꽃이 피는 것, 그리고 조금 더 주황색에 가까운 계열, 이렇게 다양한 품종들이 있는데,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정확히 구분돼서 유통되고 있지는 않고, 보통 이제 금목서라고 하면 노란색에서 주황색 사이로 꽃이 피우는 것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보통 이제 시월에서 십일월쯤에 개화를 하게 되고요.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꽃도 꽃인데 바로 이 향기에 있습니다. 이 꽃의 향기가 대부분 이제 꽃에서 좋은 향기가 난다고 하면 어쨌든 식물의 향기 안에서 약간 풋내가 나고 식물 냄새와 꽃 냄새가 함께 섞여서 나는 반면에 이 금목서의 향은 정말 향수를 바로 옆에 둔 것처럼, 향수를 막 뿌린 것처럼 아주 진하고 깊은 향기가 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추천을 하지 않더라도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이 금목서라고 볼 수 있고, 보통 봄에는 땅에서 막 해서 이제 흙을 묶어놓은, 뿌리를 묶어놓은 상태로 판매가 되지만 가을에는 그렇게 해버리면 하자가 나는 경우가 많아서 화분에서 재배가 된 걸 보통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될 건 이 금목서는 남부지방에서밖에 월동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금목서를 중부지방에서 키우고 싶다면 동백을 키우는 것처럼 서늘하고 시원한 실내에서 키우시거나 아니면 아주 따뜻한 남부지역에서는 조경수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칠자화라고 하는 조경수입니다. 이 칠자화는 굉장히 키가 많이 크는 수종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조경 소재로서의 가치가 굉장히 뛰어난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사랑을 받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움이 있는 수종이기도 합니다. 이 칠자화는 중국을 원산지로 하고 영명도 Seven Sun Flower, 그러니까 말 그대로 칠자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식물은 여름이 되면 하얀 꽃을 피웁니다. 아주 순백색의 꽃을 안개꽃처럼 피우게 되고, 지금 보시면 지금 가을이니까 지금은 이렇게 붉은색 꽃이 올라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건 꽃받침입니다. 그러니까 꽃이 지고 나서 꽃받침만 분홍색으로 남아서 여러분들이 여름에는 흰색 꽃을 보고 그리고 가을에는 이 붉은색 꽃을 보는 게 가장 큰 매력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조경 소재 중에 목백일홍, 배롱나무라고 하는 걸 많이 쓰는데, 이 목백일홍도 꽃도 예쁘지만 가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수피거든요. 수피의 컬러가 깔끔하고 마치 분재처럼 자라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는데, 칠자화의 수피도 크게 되면 목백일홍처럼 굉장히 예쁩니다. 다만 목백일홍은 겨울에 월동을 하는 게 경기도 지방, 수도권이나 서울이나 강원 지역에서는 좀 어렵다면 이 칠자화는 월동에도 전혀 문제가 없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꼭 심어봤으면 좋겠다. 여름에는 흰색 꽃, 그리고 가을에는 이 핑크색 또는 붉은색의 꽃받침을 보고 또 겨울에는 이 목피, 수피의 색깔을 즐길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계절감에 따라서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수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장미조팝입니다. 장미조팝은 사실 봄에 굉장히 사랑을 받는 수종인데 늘 한 사월 중순 정도가 되면 항상 가장 빨리 품절되는 대표적인 봄꽃나무 중 하나가 바로 이 장미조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조팝나무도 계열이 상당히 다양한 편인데, 우리가 흔히 핑크색으로 피는 꽃들, 그리고 또는 우리가 황금조팝이라고 부르는 좀 왜소한 체형의 조팝들을 보통 이제 일본 조팝이라고 많이 부르고, 여러분들이 길을 다니시다가 조팝나무라고 돼 있는데 흰 꽃이 안개꽃처럼 아주 빼곡하게 맺힌 것들이 이제 공조팝 계열들인데, 이 장미조팝도 공조팝 계열에 속합니다. 다만 이제 공조팝은 홑꽃으로 개화를 하게 되는 반면에 이 장미조팝은 장미꽃처럼 겹꽃으로 백색으로 개화를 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겹공조팝이라고 원래 겹으로 피는 공조팝 계열도 있는데, 그건 꽃끝이 약간 뾰족뾰족한 형태로 겹꽃이 형성이 된다면, 이 장미조팝은 꽃끝이 좀 둥근 장미꽃처럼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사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지 않아도 가장 많이 사랑을 받는 게 봄꽃나무 중 하나가 바로 이 장미조팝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빨리 품절되니까 혹시나 올해 봄에 장미조팝을 심고 싶었는데 못 심으셨던 분들은 월동을 잘하니까 이번에 가을에 심으면 내년 봄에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다라는 의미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키우기 굉장히 좋고 꽃도 굉장히 화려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수종입니다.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아나벨 수국 중에 버블껌이라는 품종입니다. 여러분들 이미 뭐 이제 잘 아시겠지만 수국은 계열이 정말 다양한데, 이 아나벨 수국은 중부지방에서 토양의 산성도와 관계없이 핑크색이나 붉은색 꽃을 연출을 할 수 있는 품종들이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이 아나벨 수국이고요. 그리고 제가 그 중에 오늘 추천하는 건 버블껌이라는 품종인데, 연한 분홍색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그런 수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을에 소개를 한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아나벨 수국은 번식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가격대가 조금 비싸게 형성이 돼 있는 반면에, 제가 이번에 소개하는 버블껌 상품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저렴해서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릴 수 있게 되었고, 지금 보시면 지금도 이미 꽃이 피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만약에 아나벨 수국은 꽃이 피고 진 후에 직후에 전지를 위에를 잘라주게 되면 요맘때쯤에 한 번 더 개화를 하게 됩니다. 지금 이건 칠월 중순에 한 번 전지를 한 것들이고 이 차로 개화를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분홍색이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나벨 수국 버블껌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수국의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지만 수국은 꽃이 질 때 갈색으로 어둡게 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아쉬움을 호소하는 면이 많아요. 왜냐하면 좀 꽃이 큰 만큼 질 때 지저분하다라는 의견이 많은데, 이 버블껌은 지금 이게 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라임색으로 꽃이 지기 시작하거든요. 이것도 나중에는 결국 갈색으로 변하겠지만 어쨌든 꽃이 질 때 라임색으로 변하고 빨리 갈변하지를 않아서 꽃이 질 때도 이렇게 라임색으로서 예쁘게 볼 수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아나벨 수국 치고는 저렴한 가격이니까 이 기회에 한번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추위로 죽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나벨 수국은 추워서 죽는 경우는 없고, 다만 배수가 좀 안 되는 토양에서는 썩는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만 심어주면 키우기 좋은 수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월에 추천하는 나무들을 알아봤습니다. 원래 인기가 많은 것들도 다수 포진이 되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생소하게 느낄 만한 것들도 함께 있어서 좀 재밌는 영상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